아멘 랄라라라라 아멘 랄라라라라 아멘 할렐루야 랄라라라라 아멘 랄라라라라 아멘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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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랄라라라라 아바바랄라라라라라라 아바바랄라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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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바랄라라라라라라 아바바랄라라라라라라 할렐루야 랄라라라라라라 아바바랄라라라라라라 아버지 날마다 랄라라라라 주님의 구원을 감사하며 날마다 가까이 하신 주님 축복해 감사하며 우리 삶 속에 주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님의 할렐루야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대로 하나님 함께 하는 감사하며 날마다 말씀으로 랄랄랄랄 아버지 말씀으로 충만케 해주옵시고 아버지 주님의 랄랄랄랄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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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랄랄랄랄 아버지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엔도서 겐다라도서 나타내고 에렌도서 겐다라도 나타내고 하나님 귀한 랄랄랄랄 아버지 귀한 말씀으로 랄랄랄랄 아버지 랄랄랄랄 아버지 랄랄랄랄 아버지 카바로 오바바 카바바 아버지 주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으로 아버지 충만케 주옵시고 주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에 랄랄랄랄 인간의 사랑의 모든 게 사랑을 다 떠내고 인간의 사랑의 모든 걸 랄랄랄랄 인간 사랑을 랄랄랄랄 다 떠나게 주옵시고 오직 주님의 성령의 말씀으로 할렐루야 랄랄랄랄 오 할렐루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감사합니다. 아멘. 주앙고하는 자, 주앙고하는 자, 주앙고하는 자, 늘 강건한 자, 늘 강건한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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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같은 시련의 전쟁들은 주 나를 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난 내 안에 주앙고하는 자, 주앙고하는 자, 주앙고하는 자, 늘 항거하는 자, 주 항거하는 자 달려라 달려라 주의 앞에 성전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라 달려라 주의 앞에 주 항거하는 자, 주 항거하는 자, 주 항거하는 자 늘 강건하라. 강건하는 자 달려라 달려라 주의 앞에 고대하며 뛰는 자 주의 영광 보리라 보리라 보리라. 주의 앞에 항거하는 자, 주 항거하는 자, 주 항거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아멘. 국제기독교교류연합회 하나님께 예배, 묵상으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사십팔 장 부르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 밝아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내 여전 성결이 돌아오네. 오래 꿈꾸던 보던 먼 길이 다가신 주를 뵈네. 높아진 찬송하며 말랐던 시내로 이 산과 말로 울려 주의 은총을 찬양하네. 남들을 향하여 나는 성도여 찬양을 주님께 드리노라. 야호와 사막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님이 주신 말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약정과 밤에 대한 나의 약정을 파하여 주야로 그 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파하여 그로 그 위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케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전할 주제의 말씀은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말씀하겠습니다. 성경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구 절에 주는 모략이 크시며 행사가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길에 주목하시며 그 길과 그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 오늘의 본문을 하늘의 만상을 셀 수 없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앞에서 이십 절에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약정과 밤에 대한 나의 약정을 파하여 주야로 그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라고 말씀하고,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세운 백성의 약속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파하였다는 뜻으로 지금 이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절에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파하여 걸어 그 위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라고 말씀하고, 이것을 말하면 하나님께서 사무엘, 아, 사무엘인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을 세워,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그래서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솔로몬의 자손을 통해서 남과 북으로 분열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파해했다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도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다. 이 많은 성경들을 구약과 신약에 보면 그 보고 또 우리의 신앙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만상을 셀 수 없음이라고 말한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모래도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나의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케 하리라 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파하지만 하나님께서 자기를 택한 종들과 자기의 택한 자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번성케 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 십구 절에께서 말씀 찍어 더 삼 절 두 번 했잖아요. 그게 주의 모략은 크다는 것, 그의 형사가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 길과 그의 행위대로 보응한다. 하나님은 그 길과 행위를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이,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고 어떻게 한 것을 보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만상을 셀 수 없으며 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다 다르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사야 오십오 장에도 하나님께 말씀하시고 여호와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르다. 하늘이 땅이 높음 같이 내 생각은 높고 내 길은 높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내 마음판에 지켜, 내 판에 내 마음에 새겨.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도 말씀하고 있어요. 삼십이 장 삼십구 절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도를 주어 자기들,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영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나님은 떠나지 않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행위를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땅에 살면서, 이 땅에 살면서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행한 것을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떠나지 말아라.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십일 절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어 정녕 나의 마음과 정신을 다해 그들에게 땅에, 그 땅에 심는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의 본, 본문의 말씀, 번성케 심었기 때문에 번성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 하늘의 만상을 셀 수 없, 셀 수가 없다는, 없다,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르는 게 우리는 그 길을 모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러나 하나님 법이 우리 마음에 얼마나 새겨서 얼마나 성령을 통해서 일하는가를 하나님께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우리 육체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호와는 삼십이 장도 말씀하게 여호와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육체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그 육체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 하나님께서 행하게 만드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뭐요? 번성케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번성케 됨으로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확장하고 음, 나날이 확장하고 하나님 원하신 것대로 살 수 있다는 영원한 그 나라에서 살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국제기독교연합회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과 하나 돼서 하나님께서 친히 함으로 하늘의 만상을 쓸 수 없는 같이 우리 하고자 하나님의 그 뜻이 각자의 합의 주신 그대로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 말씀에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이 음, 번성케 하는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혼들이 만족하는 게 하나님께, 하나님이 우리를 번성케 하면 우리의 만족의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찬양으로 나타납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어, 받을 수 영광과 차, 어, 위엄과 찬양과 모든 존귀와 하나님께 돌리며 하나님께 받는 것입니다. 그래 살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짧은 시간에 주께서 심한 말씀들을 주었고 주의 성령께서 각자의 심령에 아버지 말씀을 묵상하고 주야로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통해서 알고 깨닫게 해주옵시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이 땅에 주의 나라가 번성이 되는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림으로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 부르겠습니다. 아래에 인도하던 강가로 영접하며 일어나던 형제와 자매로다 형제와 자매로다.
내 마를 망해본다 사별 망해본다. 이런 십자가에 나의 사랑 높여가요. 세계 예수 사랑 세상은 내 세계 평화로다. 세계 평화로다. 높이더라도 사도 승하게 가별고 든든하게 높여서 예배하던 성기가라 하고 가라. 아멘. 감사합니다.